나의 꿈 누가 이뤄주냐고? 나의 미래를 소중히 여기는 안강전자고등학교에서 취업도 잡고 진학도 하고 전국 최초 드론 특성화고인 안강전자고등학교에서 무한한 가능성의 주인공이 되자고. 미래는 무인 항공기의 시대. 드론 조종 A부터 Z까지 알고 싶어? 드론 전자과로 어서 들어와. 드론을 움직이는 힘, 배터리와 모터까지 사 차 산업의 핵심 기술 드론 전기에너지과에 있지. 사 차 산업의 미래, 아이티전자를 빼놓을 수 없지. 미래 융합인재를 길러내는 아이티전자과에 우리의 미래가 있다고. 십 대의 소중한 순간들 가만히 있을 거야? 네 인생의 가장 빛나는 순간들 안강전자에서 만들어봐. 밝은 미래도 중요하지만 빛나는 오늘은 더 중요해. 안강전자고에서 핫하게 공부하고 힙하게 즐기자. 빛나는 나의 오늘을 위해서 오늘도 열정, 열정, 열정! 취업과 진학 두 마리 토끼 다 잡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줄게. 이천이십이 년에 신설한 취업지원센터는 네가 잡고 싶은 꿈을 보다 스마트하게 설계해줄 거야. 개별 맞춤형 교육을 통해 이제 취업도 진학도 안강전자에서 더 확실하게, 너의 꿈 더 높이 날아오르게 주저하지 말고 도전해. 안강전자고등학교에선 걱정 없다고! 어때? 안강의 클래스. 글로벌 미래를 준비하는 내일의 꿈이 있는 학교. 안강전자고등학교.